갤럭틱 크루즈는 일 인에서 사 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베스트 인원은 삼 인, 난이도는 삼 점 구이입니다. 플레이어들은 장기 체류 우주여행 상품을 제공하는 갤럭틱 크루즈의 관리자가 됩니다. 우주선을 만들고 손님들을 만족시켜 회사의 명성을 높여보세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이며 점수 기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팅해볼게요. 게임판을 가운데에 펼칩니다. 아젠다 카드를 잘 섞어 게임판 옆에 더미를 만들고 네 장을 뽑아 아젠다 칸에 놓으세요. 인원수에 맞는 진행 트랙 타일 세 개를 가져와 진행칸에 알맞게 놓습니다. 행동 타일 열두 개를 건물 영역마다 무작위로 두 개씩 놓고 전문가 일꾼 타일 한 개를 무작위로 뽑아 건물 영역 가운데에 놓고 회사 목표 타일 한 개를 무작위로 뽑아 회사 목표 칸에 놓습니다. 회사 목표 마커 세 개를 가져와 이 인이라면 회사 목표 타일의 가운데 칸마다 한 개씩 놓고 삼, 사 인이라면 아래 칸마다 한 개씩 놓으세요. 기술 타일 네 개를 무작위로 뽑아 기술 칸마다 한 개씩 놓습니다. 기술 타일 한 개를 추가로 뽑아 뒷면을 보고 인원수에 따라 정해진 곳에 평판 아이콘 위에 중립개발품을 놓고 해당 기술 타일과 남은 중립개발품은 제거하세요. 설계도 타일을 잘 섞어 트레이에 놓고 다섯 개를 뽑아 설계도 칸의 아래쪽부터 순서대로 놓습니다. 조종실 타일과 엔진 타일을 잘 섞어 트레이에 놓고 각각 네 개씩 뽑아 다음과 같이 놓으세요. 조종실은 마이너스 오 점이 보이게, 엔진은 보너스가 보이게 놓으면 됩니다. 저장고의 두 번째 칸에 세 가지 소형 자원 마커를 놓으세요. 마케팅 보드를 게임판 오른쪽에 놓고 마케팅 트레이도 근처에 놓습니다. 삼 인이라면 마케팅 보드 덮개로 맨 아래 칸을 덮고 이 인이라면 맨 아래 두 칸을 덮어주세요. 크루즈 여행 타일을 잘 섞어 마케팅 트레이의 상단에 넣고 손님은 마케팅 보드와 같은 순서대로 알맞은 곳에 넣습니다. 손님 보너스 토큰 세 개를 무작위로 뽑아 마케팅 보드 상단에 세 구역마다 한 개씩 놓고 크루즈 여행 타일은 이 인이라면 네 개, 삼 인이라면 다섯 개, 사 인이라면 여섯 개를 뽑아 크루즈 여행 칸에 놓으세요. 공개된 크루즈 여행 타일마다 표시된 유형의 손님을 모두 가져와 한 곳에 놓습니다. 이렇게 모인 손님이 이 인이라면 일곱 명, 삼 인이라면 아홉 명, 사 인이라면 열한 명보다 적을 경우 각 색깔마다 손님을 한 명씩 더 추가하세요. 그리고 이 손님들을 무작위로 한 명씩 가져와 마케팅 보드 오른쪽에 있는 대기열의 아래쪽부터 순서대로 놓습니다. 돈과 광고는 적당한 곳에 놓고 공급처로 사용하세요. 각자 원하는 색을 골라 해당 색의 구성품과 개인판, 시작 조종실 타일과 엔진 타일, 대형 자원 마커 세 개와 업그레이드 토큰 여덟 개를 가져오고 초기 자금으로 십 원과 광고 두 개를 가져옵니다. 시작 조종실 타일과 엔진 타일은 다음과 같이 개인판 왼쪽에 놓으세요. 전문가 일꾼을 표시된 칸마다 한 명씩 놓고 일반 일꾼 두 명은 휴게실 칸에 놓습니다. 개발품 아홉 개를 오른쪽 하단에 표시된 곳에 놓고 대형 자원 마커 세 개를 알맞은 색깔의 일 칸에 놓으세요. 펀딩 보너스 아이콘이 있는 갈색 업그레이드 토큰 네 개를 발사타워 구역의 위쪽에 알맞게 놓고 회색 업그레이드 토큰은 아래쪽에 원하는 순서대로 놓습니다. 진행 큐브 세 개를 게임판의 회사 목표 타일 위쪽 자기색 칸에 놓고 남은 큐브는 개인판 옆에 놓고 점수 마커는 점수 트랙의 오 점 칸에 놓고 크루즈 여행 컨설턴트는 마케팅 보드의 사무실에 놓으세요. 가장 최근에 크루즈 여행을 다녀온 플레이어가 선플레이어가 되어 선마커를 가져옵니다. 선플레이어는 평판 마커를 평판 트랙의 영 칸에 놓고 시계 방향 순서대로 두 번째 플레이어는 일 칸에, 세 번째 플레이어는 이 칸에, 네 번째 플레이어는 삼 칸에 놓으세요. 다시 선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 순서대로 아젠다 카드 더미에서 한 장씩 뽑아 손에 듭니다. 이제 마지막 플레이어부터 역순으로 두 가지를 모두 수행하세요. 첫 번째, 개발품의 왼쪽 세로열에서 무료로 한 개를 꺼내 게임판의 네트워크에서 개발품이 없는 곳에 배치합니다. 여기서 네트워크란 여섯 개의 장소와 장소 사이의 연결부를 의미하며 평판 아이콘이 표시된 곳에 배치했다면 평판을 한 개 받으세요. 두 번째, 게임판에서 설계도 타일 한 개를 가져와 개인판 오른쪽에 놓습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설계도 타일을 가져왔다면 남은 설계도 타일을 아래로 밀고 새로운 타일을 뽑아 빈칸을 채워주세요. 세팅이 끝났습니다. 먼저 평판에 대해 짚고 넘어갈게요. 평판은 게임 도중 계속 획득하고 사용하게 됩니다.
현재 평판에 따라서 다른 플레이어의 개발품을 사용하는 비용이 달라져요. 또한 차례마다 한 번씩 평판 마커를 원하는 만큼 뒤로 보내고 마커가 지나간 곳에 위치한 보너스 중 한 가지를 골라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음과 같이 후퇴했다면 일 원, 광고 두 개, 원하는 자원 한 개 중 한 가지를 고르면 돼요. 평판이 십팔 칸에 있다면 이후에 획득한 평판 한 개당 일 점을 얻고 영 칸에 있다면 이후 깎이는 평판 한 개당 일 점을 잃습니다. 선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 순서대로 차례를 진행하며 자기 차례는 삼 단계로 나뉩니다. 일 단계 우주선 전진. 크루즈 여행 중인 우주선을 보유하고 있다면 해당 우주선에 있는 자기조종사를 전진하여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손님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이 단계 주요 행동. 세 가지 행동 중 하나를 골라 수행합니다. 첫 번째, 일꾼 배치. 휴게실에 있는 일꾼 한 명을 꺼내 네트워크에 있는 여섯 개의 장소 중 한 곳에 배치합니다. 이미 자기 일꾼이 배치된 장소는 선택할 수 없어요. 다른 플레이어의 일꾼이 배치된 장소를 선택했다면 해당 일꾼은 밀려납니다. 이렇게 자기 일꾼이 밀려난 플레이어는 해당 일꾼을 휴게실에 놓고 즉시 펀딩 보너스를 한번 받으세요. 발사타워 위쪽에 네 가지 종류의 펀딩 보너스가 표시되어 있으며 가능한 선택지 중 하나를 골라야 합니다. 동시에 두 개 이상의 펀딩 보너스를 받게 된다면 같은 보너스를 두 번 골라도 돼요. 일꾼을 배치하고 나면 행동을 두 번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해당 일꾼이 접근할 수 있는 행동 중에 선택해야 해요. 일단 일꾼을 배치한 장소에 접근할 수 있는 행동 두 가지가 있고 인접한 장소와 연결된 개발품이 한 개 이상 있다면 해당 장소에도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기 개발품이 있는 곳이라면 무료로 접근할 수 있지만 다른 플레이어의 개발품만 있다면 해당 플레이어들에게 비용을 지불해야 해요. 중립 개발품이라면 공급처에 지불하면 됩니다. 비용은 현재 평판에 따라 달라지는데 영에서 육이라면 개발품당 이 원, 칠에서 십사라면 개발품당 일 원, 십오 이상이라면 무료예요. 같은 행동을 두 번 수행해도 되며 한 행동을 완전히 완료하고 나서 다음 행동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수행할 수 있는 행동 열두 가지를 알아볼게요. 하나. 개발품 설치. 개인판에 있는 개발품 한 개를 설치합니다. 원하는 자원열에서 가장 왼쪽에 있는 개발품 한 개를 고르고 하단에 표시된 비용을 지불하세요. 비용은 해당 개발품이 있었던 열의 자원이나 돈을 원하는 조합으로 지불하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개발품을 꺼내서 네트워크에 배치하거나 기술 아래에 배치하세요. 이미 자기 개발품이 있는 구역에는 배치할 수 없고 평판 아이콘이 표시된 곳에 배치했다면 즉시 평판 한 개를 받습니다. 개발품을 꺼냈기 때문에 개인판에 저장할 수 있는 해당 자원의 수량이 한 개 늘어나요. 네트워크에 배치했다면 앞으로 더욱 많은 행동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 행동으로 이번에 배치한 일꾼과 인접한 곳에 개발품을 설치했다면 이 개발품을 이용하여 두 번째 행동을 인접한 장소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기술 아래에 배치했다면 그때부터 해당 기술을 발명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개발품이 한 개라도 있다면 해당 기술은 모든 플레이어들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기 개발품이 있는 기술이라면 무료로 사용 가능하지만 다른 플레이어들은 비용을 지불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비용은 네트워크와 동일해요. 둘. 전문가 일꾼 고용. 비용을 지불하고 전문가 일꾼 한 명을 고용합니다. 해당 전문가 일꾼을 휴게실로 옮기고 펀딩 보너스를 한번 받으세요. 앞으로 이 전문가 일꾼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전문가 일꾼은 개인판의 식량과 산소열에 남아있는 개발품 한 개당 이 원이고 왼쪽에 있는 전문가 일꾼은 개인판 발사타워의 아래쪽에 남아있는 업그레이드 토큰 한 개당 삼 원이에요. 전문가 일꾼에게는 특수 능력이 존재합니다. 이 능력은 이번에 사용하는 전문가 일꾼 타일에 표시되어 있어요. 셋. 물자 구매. 일 원으로 원하는 자원 두 개를 구매하거나 광고 두 개를 구매합니다. 행동 한 번으로 이 원을 지불하고 두 가지를 모두 구매할 수도 있어요. 자원을 구매할 때는 같은 자원 두 개를 구매해도 되고 다른 자원을 한 개씩 구매해도 됩니다.
넷. 설계도 획득. 게임판에 공개된 설계도 타일을 최대 두 개까지 가져와 개인판 오른쪽에 놓습니다. 남은 설계도 타일은 아래로 밀고 새로운 타일을 뽑아 빈칸을 채워주세요. 설계도 타일이 다 떨어졌다면 버린 더미를 섞어 새로운 더미를 만듭니다. 개인판 오른쪽에는 설계도 타일을 최대 다섯 장까지 보관할 수 있는데요. 차례 도중에는 다섯 장이 넘어도 되지만 차례가 끝났을 때 다섯 장이 넘었다면 다섯 장만 남기고 버려야 합니다. 평판 한 개를 지불하면 공개된 설계도 타일을 원하는 만큼 버릴 수 있어요. 이 방법으로 다시 채울 때는 남은 설계도 타일을 아래로 밀지 않습니다. 원한다면 다시 평판 한 개를 지불하고 같은 과정을 반복해도 돼요. 다섯. 우주선 구획 건설. 우주선 구획을 최대 두 개까지 건설합니다. 설계도의 왼쪽에 표시된 비용을 지불하면 돼요. 게임판에 공개된 설계도를 선택했다면 기본 비용과 함께 해당 설계도의 오른쪽에 표시된 평판과 돈을 추가로 지불해야 합니다. 타일의 보충 방법은 동일해요. 비용을 지불한 뒤 설계도를 구획면으로 뒤집어 자기 우주선 중 원하는 우주선의 조종실과 엔진 사이에 배치합니다. 구획 두 개를 건설한다면 같은 우주선에 건설해도 되고 여러 우주선에 나눠서 건설해도 돼요. 하나의 우주선에는 최대 세 개의 구획까지 건설할 수 있고 이미 크루즈 여행 중인 우주선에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한 우주선에 구획 두 개를 건설했다면 손님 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객실 한 개가 완성돼요. 따라서 세 번째 구획을 건설했다면 손님 두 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 새로운 우주선 획득. 게임판에서 짝을 이루고 있는 조종실과 엔진 세트 하나를 골라 가져옵니다. 즉시 엔진에 표시된 보너스를 받고 뒷면으로 뒤집으세요. 조종실은 마이너스 오 점이 표시된 면으로 놓습니다. 행동이 끝나면 즉시 조종실과 엔진 더미에서 새로운 타일을 뽑아 빈칸을 채워주세요. 일곱. 자원 획득. 저장고에서 자원을 최대 세 개까지 원하는 조합으로 가져옵니다. 가져온 자원만큼 저장고에서 해당 자원 마커의 수치를 감소시키고 개인판에 있는 해당 자원 마커의 수치를 그만큼 증가시키세요. 여덟. 저장고 보충. 손에서 아젠다 카드 한 장을 버리고 저장고에서 원하는 자원 마커를 최대치까지 증가시킵니다. 증가한 개수만큼 돈을 받고 평판 한 개도 받으세요. 아홉. 크루즈 여행 일정 편성. 자기 크루즈 여행 컨설턴트를 아직 일정이 편성되지 않은 크루즈 여행 타일 옆에 놓습니다. 그리고 개인판에서 업그레이드 토큰 한 개를 골라 표시된 보너스를 받고 뒤집으세요. 만약 펀딩 보너스 업그레이드 토큰을 뒤집었다면 앞으로 해당 토큰을 제거할 때까지 펀딩 보너스로 선택할 수 없습니다. 열. 크루즈 여행 홍보. 빈 손님 칸이 있는 크루즈 여행 하나를 골라 홍보합니다. 아직 일정이 편성되지 않았거나 자기가 일정을 편성한 크루즈 여행만 고를 수 있어요. 홍보할 손님은 두 명까지 고를 수 있는데 해당 손님이 속한 구역에 표시된 만큼 광고를 지불해야 합니다. 또는 광고 네 개를 지불하고 공급처에서 원하는 손님을 가져와도 돼요. 비용을 지불했다면 이번에 고른 크루즈 여행의 빈 손님 칸에 홍보한 손님을 배치합니다. 배치한 손님별로 해당 크루즈 여행에 있는 행선지 개수마다 일 원씩, 크루즈 여행 일정에 포함되어 있는 손님이 선호하는 행선지마다 평판 한 개씩 받으세요. 열하나. 아젠다 카드 뽑기. 아젠다 카드를 두 장까지 뽑아 손에 추가합니다. 공개된 카드를 고르거나 평판 한 개를 지불하여 버린 더미에 매니 카드를 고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번 차례에 사용하고 버린 더미에 놓은 카드를 다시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버린 더미는 언제든지 살펴봐도 되지만 순서를 바꾸면 안 돼요. 열둘. 아젠다 카드 보충. 비어있는 카드칸에 표시된 보너스를 모두 받고 남아있는 아젠다 카드를 원하는 순서대로 모두 버립니다. 그리고 더미에서 한 장씩 뽑아 아래부터 순서대로 채워주세요. 더미가 다 떨어졌다면 버린 더미를 섞어 새로운 더미를 만듭니다. 두 번째, 우주선 발사. 휴게실에 있는 일꾼을 발사 엘리베이터의 하단에 배치하고 우주선을 발사할 수 있어요. 발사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오 초. 배치 및 탑승. 최소 한 개의 객실을 갖춘 우주선 중 아직 여행 중이 아닌 우주선 한 대를 선택합니다. 자기가 일정을 편성한 크루즈 여행 타일을 가져와 해당 우주선 위에 배치하고 크루즈 여행 컨설턴트는 다시 사무실에 놓으세요. 다음으로 손님을 객실에 배치해야 하는데 최소 한 명 이상은 태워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전에 홍보했던 손님이 있다면 바로 태울 수 있는데요. 대기열이나 공급처에 있는 손님도 광고만 지불하면 태울 수 있습니다. 필요한 광고의 개수는 동일해요. 하지만 홍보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돈이나 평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이미 홍보한 손님이 있지만 자리가 없거나 해당 손님을 태우고 싶지 않다면 평판 두 개를 잃고 해당 손님을 대기열의 맨 위 칸에 놓으세요. 자기 우주선에 데려온 손님은 어느 객실에 배치하든 상관없습니다. 사 초. 진행 큐브 배치. 개인판 옆에 둔 진행 큐브 한 개를 진행 트랙의 가장 아래쪽 구역에 있는 빈칸에 놓습니다. 삼 초. 자원 지불. 우주선을 발사하기 위해 자원을 지불합니다. 우주선에 탑승할 조종사용 식량 한 개와 손님 한 명당 식량 한 개씩, 해당 우주선의 구획마다 산소 한 개씩, 크루즈 여행 타일에 표시된 연료 아이콘마다 연료 한 개씩 지불하세요. 이 초. 조종실 점수 계산. 발사하려는 우주선의 조종실에 표시된 점수 기준에 따라 점수를 얻습니다. 이번이 해당 우주선의 첫 발사라면 조종실을 마이너스 오 점이 보이지 않도록 뒤집으세요. 일 초. 적재. 크루즈 여행의 일정을 편성할 때 뒷면으로 뒤집었던 업그레이드 토큰 한 개를 발사 중인 우주선의 엔진 위에 놓습니다. 만약 펀딩 보너스 업그레이드 토큰을 가져왔다면 앞으로 해당 펀딩 보너스는 두 배가 돼요. 영 초. 발사. 방금 배치한 일꾼을 조종실에 놓습니다. 마케팅 보드에서 새로운 크루즈 여행 타일을 뽑아 빈칸을 채워주세요. 해당 크루즈 여행 타일의 행선지와 일치하는 색깔의 손님들을 모두 한 구역씩 아래로 이동시킵니다. 맨 아래 구역에 있는 손님들은 그대로 두세요. 마지막으로 이번에 발사한 크루즈 우주선에 탑승한 손님 수만큼 새로운 손님을 맨 위 구역에 추가합니다. 손님의 유형은 새로운 크루즈 여행 타일의 행선지에 따라 달라지며 왼쪽부터 순서대로 일치하는 손님을 추가하세요. 추가해야 하는 유형의 손님이 공급처에 없다면 원하는 유형의 손님을 추가하면 됩니다. 세 번째, 회의 소집. 휴게실에 일꾼이 없다면 회의를 소집해야 합니다. 일꾼이 아직 있더라도 회의 소집을 선택해도 돼요. 각 장소에 있는 자기 일꾼을 모두 가져와 휴게실에 놓고 회수한 일꾼의 수만큼 펀딩 보너스를 받습니다. 우주에 나가 있는 일꾼은 회수할 수 없어요. 다음으로 자기 개발품이 한 개 이상 연결된 장소에서 행동을 한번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일꾼을 배치하지 않고 다른 플레이어의 개발품도 사용할 수 없어요. 삼 단계, 회사 목표 달성. 회사 목표 타일에 이번 게임에서 달성해야 할 회사 목표 세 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목표 중 하나를 달성했다면 달성한 목표의 위쪽에 있는 자기 진행 큐브를 꺼내 진행 트랙의 다음 빈칸에 놓고 해당 목표의 회사 목표 마커를 한 단계 위로 올리세요. 이러면 다른 플레이어들이 달성해야 할 목표치가 더 높아지게 됩니다. 이미 맨 위에 있었다면 더 이상 목표치가 높아지지 않아요. 한 차례에 여러 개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만 각각의 목표는 게임 중 한 번씩만 달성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일 단계인 우주선 전진으로 넘어갈게요. 크루즈 여행 중인 우주선을 보유하고 있다면 해당 우주선에 있는 자기조종사가 다음 정거장으로 이동합니다. 크루즈 여행 중인 우주선이 두 대 이상이라면 원하는 순서대로 전진시킬 수 있는데 하나의 우주선을 완전히 처리하고 다음 우주선을 처리할 수 있어요. 정거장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행선지. 조종사가 행선지에 도착했다면 업그레이드를 선택하고 손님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엔진에 업그레이드 토큰이 있다면 자기 조종사가 위치한 행선지의 업그레이드 칸 중 한 곳에 해당 토큰을 놓고 하단에 표시된 업그레이드를 적용할 수 있어요. 아직 다른 행선지가 남아있다면 그 행선지에 도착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업그레이드 토큰을 놓아도 됩니다. 행선지마다 업그레이드 토큰을 세 개까지만 놓을 수 있는데요. 이미 한 행선지에 업그레이드 토큰 세 개를 모두 놓았고 크루즈 여행 타일에 다른 행선지가 없다면 해당 업그레이드 토큰은 버려야 합니다. 손님 점수를 얻으려면 우주선에 타고 있는 손님마다 광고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데요. 행선지와 손님이 일치한다면 한 개를, 일치하지 않는다면 두 개를 지불해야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손님만 골라서 점수를 얻어도 되지만 행선지마다 한 번씩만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 손님 점수는 기본 삼 점이고 해당 행선지에 놓인 업그레이드 토큰마다 일 점씩 추가됩니다. 두 번째, 우주에서의 하루.
조종사가 우주에서의 하루에 도착했다면 손님과 일치하는 구획 아이콘에 따른 보너스를 받습니다. 보너스는 마케팅 보드의 상단에 표시되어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상황이라면 휴식 손님 한 명의 휴식 아이콘이 두 개 있기 때문에 이 원을 받고 가족 손님 한 명의 가족 아이콘이 두 개 있기 때문에 광고 두 개를 받습니다. 세 번째, 지구로 복귀. 조종사가 마지막 행선지에 도착하면 모두 지구로 귀환합니다. 우주선에 있던 일꾼은 휴게실에 놓고 펀딩 보너스를 한번 받으세요. 크루즈 여행 타일은 버린 더미에 버리고 손님들은 모두 공급처에 돌려놓습니다. 지구로 귀환한 우주선은 이후 다시 발사할 수도 있고 나중에 규칙이 허락하는 선에서 구획을 추가해도 돼요. 아젠다 카드는 게임에 여러 가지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 차례에 여러 장을 사용해도 돼요. 비용을 할인해주는 능력을 사용했을 때 비용이 영 아래로 내려가진 않습니다. 사용한 카드는 버린 더미에 놓으세요. 아젠다 카드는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 자원. 자기 차례에 언제든지 카드 한 장을 왼쪽 하단에 표시된 자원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해당 자원을 즉시 사용한다면 보관 공간이 없어도 돼요. 둘, 텍스트 능력. 카드의 오른쪽 상단에 단계나 행동이 표시되어 있다면 해당 단계나 해당 행동을 수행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계나 행동이 표시되어 있지 않다면 텍스트를 통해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조건도 없다면 자기 차례 도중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부 카드는 다른 플레이어의 차례에 사용하기도 해요. 아젠다 카드의 보유 제한은 다섯 장이며 차례가 끝났을 때 손에 여섯 장 이상 들고 있었다면 다섯 장이 될 때까지 원하는 순서대로 카드를 버리고 자원으로 바꿔야 합니다. 우주선을 발사하거나 회사 목표를 달성하면 진행 큐브가 진행 트랙에 놓이게 되는데요. 일 구역이나 이 구역에 마지막 큐브가 놓였다면 해당 차례가 끝나고 연례총회가 개최됩니다. 각 플레이어는 일 차 연례총회라면 일 구역, 이 차 연례총회라면 이 구역에 있는 자기 큐브의 개수에 공개된 자기 색깔 날개의 개수를 곱한 만큼 점수를 얻어요. 날개는 처음에 한 개가 공개되어 있고 회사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한 개씩 추가로 공개됩니다. 또한 현재 평판이 가장 높은 플레이어는 큐브 한 개를 더 가진 것으로 간주하여 점수를 얻을 수 있고 동점이라면 모두 한 개씩 더 가진 것으로 간주해요. 게임의 종료 조건은 삼 구역에 마지막 큐브가 놓이는 것입니다. 조건을 만족했다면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차례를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한 번씩 더 차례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마지막 차례를 진행하기 전에 네트워크에서 자기 일꾼을 모두 휴게실로 보내고 펀딩 보너스를 받습니다. 그리고 차례 순서대로 마지막 차례를 진행하세요. 초과된 진행 큐브는 삼 구역 오른쪽에 있는 초과구역에 놓습니다. 모두 차례를 마쳤다면 차례 순서대로 크루즈 여행 중인 모든 우주선을 한 번씩 전진하세요. 이때는 남은 정거장 중 원하는 곳으로 전진하고 같은 방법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끝났다면 최종 점수 계산인 삼 차 연례총회로 넘어가요. 한 번도 발사하지 않은 조종실 한 개당 마이너스 오 점, 보유한 조종실에 표시된 조건에 따른 점수, 개인판의 개발품 영역에서 비어있는 세로줄 중 가장 오른쪽 세로줄에 표시된 점수, 평판 트랙에서 자기 평판 마커가 도달한 가장 높은 점수, 보유한 우주선 구획에 표시된 점수, 삼 구역에 있는 자기 큐브의 개수와 공개된 자기 색깔 날개의 개수를 곱한 점수. 이때는 초과구역에 있는 큐브도 같이 계산하세요. 남아있는 자원, 돈, 광고, 아젠다 카드, 설계도의 개수를 더해 세 개당 일 점. 모두 더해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며 동점이라면 진행 큐브가 더 많은 플레이어가, 그래도 동점이라면 평판이 더 높은 플레이어가, 그래도 동점이라면 조종실 점수가 더 높은 플레이어가, 그래도 동점이라면 차례 순서가 더 나중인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구획별 업그레이드와 업그레이드 토큰, 전문가 일꾼의 능력, 조종실 점수 계산 조건, 이인용 규칙에 대한 내용은 rulebook을 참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제작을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